제1, 2, 3 RUTC 응답 25회 주제로 열리는 원단기도회는 1강이 하나님의 시간표, 2강이 하나님의 것이란 제목으로 오는 31일 열립니다. 2023년 새해 새학기를 정확한 언약으로 시작하는 겨울 수련회가 오는 28일 예비대학생 수련회를 시작으로 내년 1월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2023년 겨울학기 목회사모원이 문제, 갈등, 위기의 목회란 주제로 오는 1월 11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2023년 원단기도회가 오는 12월 31일 하루 동안 열립니다. 이번 원단기도회는 제1, 2, 3 RUTC 응답 25회 주제로 열립니다. 1강은 하나님의 시간표, 본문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2강은 하나님의 것, 본문은 사도행전 27장 10절에서 25절 말씀으로 선포됩니다. 1강이 오전 10시 임마누엘 교회, 2강이 오후 6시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각각 열립니다. RUTC TV와 유튜브 채널 WEDARAK, RUTC TV를 통해 생중계되며 다국어는 wia.kr과 유튜브 언어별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방송돼 전국과 세계교회 성도들이 함께 참석할 수 있습니다. 한편 2023년 다락방 모든 가족이 함께 기도할 방향을 담은 류광수 목사의 친필 연하장이 wia.kr에 게시됐습니다. 연하장에서 류광수 목사는 응답 25는 보좌의 축복이라고 전하며 응답 25의 언약이 실제로 성취될 현장인 병든 자, 영적 문제 가진 자 등 세상의 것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보좌의 축복으로만 가능한 현장, 세계 교회 현장, 무너지는 후대 현장을 말하며 다락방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할 방향을 전했습니다. 류광수 목사가 직접 쓴 제1, 2, 3 RUTC 응답 25 언약 문구도 wia.kr 공지사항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오는 28일 예비대학생 수련회를 시작으로 내년 1월에도 어린이 수련회, 청소년 수련회 등 시기별 렘넌트들에게 꼭 필요한 언약이 선포됩니다.
먼저 대학 입학을 앞둔 렘넌트를 대상으로 예비대학생 수련회가 오는 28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근본을 가진 새로운 눈이란 주제로 류광수 목사가 한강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오는 26일까지 등록받습니다. 새해 1월엔 세계 어린이 수련회가 어제, 오늘 영원 속의 렘넌트란 주제로 11일부터 이틀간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오후 4시 개강 예배로 시작하며 오는 1월 8일까지 등록받습니다.
이어 17일부터는 세계 청소년 수련회가 1차와 2차로 나뉘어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청소년 25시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수련회는 1차는 17일부터 이틀간, 2차는 18일부터 이틀간 각각 진행됩니다. 류광수 목사가 세강의 메시지를 전하며 말씀의 전체 흐름을 보고 나의 언약을 발견해 행복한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메시지 로드. 렘넌트들의 숨은 달란트를 발견하는 달란트 전시회. 청소년들의 시급한 문제와 그 답을 담은 영어 뮤지컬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는 1월 11일까지 등록받습니다.
2023 유아유치 사역자 수련회와 현직교사 수련회 등록이 오는 28일 마감됩니다. 2023 유아유치 사역자 수련회는 오는 1월 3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1강이 3일 오전 10시 반, 이어 2강이 오후 2시 반에 진행되며 부모와 교사의 25시, 유아유치 렘넌트의 25시란 제목으로 두 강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유아유치 렘넌트 사역자와 부모, 조부모, 유치원 교사 등 유아유치 렘넌트 현장을 마음 담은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2023 현직교사 수련회는 25시를 전달하는 교사란 주제로 내년 1월 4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오전 10시 반에 1강, 이어 오후 2시에 2강이 진행됩니다. 전현직 교사와 교대 사범대생 등 예비교사, 개교회 렘넌트 사역자 등 학교 현장을 마음 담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2023년 겨울학기 목회사모원이 오는 1월 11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내년 전도운동의 방향이 목회 차원에서 깊이 있게 선포되는 목회 사모원은 문제, 갈등, 위기의 목회란 주제로 열립니다. 오는 1월 11일 오전 10시 30분에 1강, 이어 오후 1시 30분에 2강과 3강이 진행됩니다. 앞서 지난 겨울에 열린 목회 사모원에선 하나님의 시간표를 본 사람들, 여름학기 목회원에선 사모의 목회 비밀 10가지란 주제로 언약이 선포됐습니다. 목회자와 사모, 부교역자를 대상으로 하며 현재 위아.kr에서 등록받고 있습니다.
제25차 세계산업인대회가 지난 16일부터 이틀간 대구 하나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남은 미래를 준비하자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대회는 1강 영적 세계의 지역사령관, 2강 영적 세계의 치유자, 3강 영적 세계의 파수꾼 등 3강의 메시지가 선포됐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우리 앞에 재앙, 3단체 능력, 접신, 점술, 흑암 문화 등 장벽이 놓여 있는데 이 벽을 넘어서는 답이 바로 믿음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믿을 때 성경 전체 흐름을 보면서 내가 왜 이 교회의 산업인이고 중직자인가에 대한 정확한 나의 언약을 붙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류광수 목사는 하나님께서 산업인들을 영적 세계의 사령관, 치유자, 파수꾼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24 힘, 평안, 행복을 얻는 시간을 조금만 가지라고 말하며 이 힘이 아니고는 믿음의 장벽을 무너뜨릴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세계 산업인대회 전체 영상과 메시지는 rutc.tv와 유튜브 WEDARAK, RUTC-TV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2022 동남아 전도 집회가 시대 착각한 자들을 살려야란 주제로 지난 20일 열렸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시작, 새 생명, 끝, 다른 세계 재창조란 제목으로 두 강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올바른 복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다른 것만 안 해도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명상을 살리는 거룩한 묵상 시대를 열라고 전하며 정확한 언약 잡고 5분에서 10분 기도를 지속하다 보면 40일 기도를 시작하게 되고 어느 날 사도행전 2장의 역사를 확인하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집회는 필리핀과 미얀마, 인도네시아 등 12개국 제자들이 참석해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2023 구역공과가 재입고됐습니다. 현재 위아.kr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12월 237 화요제자 훈련이 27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예비대학생 수련회가 28일 오후 1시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2022 캐나다 Remnant 대회가 한국 시간으로 28일부터 이틀간 열립니다.
새롭게 단장한 어린이 기도수첩은 렘넌트들이 혼자서라도 묵상할 수 있는 것에 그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이를 위해 뿌리 활동, 나무 활동, 열매 활동이라는 적용 활동란을 두어 자연스럽게 말씀을 묵상하며 사모늘의 축복이 누려지도록 하였습니다.
나는 7살 때 11월부터 초등부 기도수첩을 시작했다. 유아유치 기도수첩을 하다가 초등부 기도수첩을 시작해보니 너무 어려웠다. 본문 말씀도 너무 길었고 오늘의 말씀을 적으라는데 무엇을 적어야 할지 몰라 엄마한테 물어보곤 했다. 8살이 되어 유년부에 올라가게 되었고 전도사님, 유년부 선생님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저녁마다 줌으로 만나 기도수첩을 하게 되면서 말씀을 붙잡는 방법을 조금씩 알게 되었다.
초등부 기도수첩을 시작한 지 1년쯤 됐는데 줌이 없는 날에도 혼자서 다음날 기도수첩을 자기 전에 미리 하고 아침에 눈을 뜨면 상구상 기도와 어제 붙잡았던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며 나 혼자만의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다. 기도수첩을 묵상하고 나서 빈칸에 묵상하면서 중요하다 생각되는 단어들을 적어놓고 내가 오늘 기도수첩 묵상을 통해 현장에서 누릴 한 줄 기도문을 작성한다. 그리고 아직 교회에 나가지 않는 아빠와 함께 달력 날짜에 맞춰 반 친구들 번호 순서대로 이름을 적고 기도를 한다. 또 추가로 그날그날 가는 곳과 만나는 사람들이 있으면 기도수첩에 이름을 적고 기도를 한다. 뿌리 활동을 통해 오늘의 말씀이 다시 한번 정리돼서 중요한 구절은 암송이 된다. 나무 활동과 열매 활동은 아직 완전히 잘 안 되지만 내가 누리고 실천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 같다.
묵상된 그 말씀을 적용하여 메시지 흐름이 있는 그대로 각인될 수 있도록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편성한 어린이 기도수첩. 기도수첩을 통해 누려지는 사모늘의 축복으로 2030, 2080 시대를 살릴 렘넌트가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전도자와 렘넌트가 있는 모든 현장에서 매일 항상 크리스마스의 기쁨과 감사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